대장암이 퍼질 때 나타나는 신호 5가지. 몸이 보내는 경고를 무시하면 대장암이 이미 온몸에 퍼져 있을 수 있습니다. 특히 50세 이후라면 단순한 피로나 노화 증상으로 착각하기 쉬운 신호들 빠르게 알아볼게요. 화면을 두 번 누르면 당신의 건강이 찾아옵니다. 대장암은 통증이 있어 병원을 가면 이미 손쓸 수 없이 온몸으로 퍼진 경우가 많은데요. 다음과 같은 증상이 있다면 바로 병원에 가셔야 합니다. 먼저 식욕은 그대로인데 살이 빠진다면 경계해야 합니다. 운동을 하지 않았는데도 몇 달 새 체중이 눈에 띄게 줄고 특히 6개월 안에 5kg 이상 빠졌다면 암세포가 몸의 에너지를 빼앗고 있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또 하나, 쉬어도 회복되지 않는 극심한 피로감입니다. 대장암이 혈액 속 산소 운반을 방해해 빈혈을 유발하거나 암세포가 에너지를 소모하면서 몸이 계속 무겁게 느껴집니다. 밤새 푹 자도 개운하지 않고 낮에도 무기력함이 지속된다면 그냥 지나치면 안 됩니다. 통증도 중요한 경고입니다. 대장암이 림프절이나 간, 폐로 전이되면 우하복부가 묵직하게 아프거나 허리와 옆구리에 깊이 파고드는 듯한 내장 통증이 나타납니다. 평소에 느껴보지 못한 묵직하고 오래가는 통증이라면 반드시 원인을 확인해야 합니다. 호흡 변화 역시 무시하면 안 됩니다. 폐로 전이되면 기침이 몇 주 이상 지속되거나 특별한 이유 없이 숨이 차고 가슴이 답답해집니다. 마지막으로 간전이 신호입니다. 대장암은 간으로 가장 많이 퍼지는데요. 이때 눈 흰자나 피부가 노랗게 변하고 오른쪽 윗배 통증이나 구역질, 식욕 부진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이런 증상 중 두 가지 이상이 나타난다면 바로 대장 내시경과 혈액 검사 같은 정밀 검사를 받아야 합니다. 특히 50세 이상이거나 가족력이 있다면 하루라도 미루지 말고 확인하는 것이 건강을 지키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